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 리플의 현물 ETF죠. ETF가 뉴욕 증시에서 사상 최초로 드디어 어떻게 됐다? 승인이 되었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기관들과 대형 고래들의 투심이 계속해서 견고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미국 가상화폐법, 즉 지니어스 법안이 하원에서 부결이 되면서 시장은 부정적인 모습도 잠시 보였으나 결국 중요한 거는 구조적인 시스템은 바뀌지 않았다라는 거고, 시간이 조금 연기되었을 뿐 시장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인 스탠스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최근에 은행업까지 진출하면서 정말 세계 인프라를 장악하려는 행보 또한 보여주고 있고요. 리플과 SEC 간의 재판이 종결 절차에 돌입하면서 4년간이죠. 이 4년간의 기나긴 악재 해소에 긍정적인 스탠스도 보여주고 있어서 고래들의 어마어마한 자금력으로 계속해서 큰 상승을 보여줄 거라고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아직 본게임은 시작도 안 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관련되어서 대응 방법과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SEC 마침내 리플 현물 ETF가 승인됐다. 뉴욕 증시 XRP 복합 펀드를 출시했다라는 내용이고요. 자, 내용을 보게 되시면 SEC가 마침내 리플 현물 ETF를 승인했다. 뉴욕 증시에서 XRP 복합 펀드가 곧 출시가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SEC가 리플에 직접 노출되는 ETF 승인을 사상 최초로 허용을 했고요. SEC는 그레이스케일의 디지털 대형주 펀드를 정식 상장 지수 펀드 ETF죠. ETF로 전환하는 안건을 최종 승인을 했고요. 이 펀드는 비트코인 그리고 뭐 이더리움 그리고 XRP를 포함한 복수의 알트코인을 노출하는 구조다. 그래서 이 SEC가 이제 리플 XRP가 포함된 XRP BTC 뭐 이더리움 연합 ETF를 출시하면서 뉴욕 증시에서 사상 처음으로 리플 ETF를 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 승인으로 그레이스케일의 GDAC는 이제 미국 최초로 XRP를 포함한 다중 암호화폐를 추종하는 ETF가 되었고요. 이는 향후 리플 단일 토큰 기반 ETF 출시에도 중요한 뭐가 교두보가 될 것이라고 평가를 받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SEC는 그레이스케일에 수정된 S3 등록 서류를 검토했고, 미국 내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기반 현물 ETF만이 정식으로 승인이 된 상태인데, 블룸버그, XRP, 솔라나 등 주요 알트코인 ETF들이 올해 하반기 대거 승인이 될 것이라고 크게 전망을 하고 있고, 이미 브라질은 이제 2월에 세계 최초로 XRP 현물 ETF를 승인했고요. 캐나다 토론토 증권거래소에서는 6월부터 XRP 현물 ETF 거래가 시작이 되었다라는 거. 자, 그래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ETF가 이미 상장이 되었고, 이제 여기에 리플까지 승인이 되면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등 가상화폐 빅3가 모두 ETF 거래가 시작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글로벌 송금 시장의 게임 체인저로 부상하고 있다. 그래서 리플은 자사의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이죠. RLUSD가 글로벌 송금 산업을 근본적으로 재편할 수 있다라고 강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리플은 최근에 이제 블로그를 통해서 RAUSD가 전통 송금 방식의 높은 수수료와 느린 처리 속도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 특히 RAUSD는 기존 송금 네트워크 없이도 디지털 지갑과 거래소를 통해 몇 분 안에 빠르고 저렴하게 자금을 전송할 수 있어서 은행 인프라가 부족한 개발도상국에서도 효율적인 송금 수단이 될 수 있을 거라고 평가가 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 보니까 세계 최고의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그쵸, ETF, 이 ETF를 신청할 것이라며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지금 기대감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 자, 그래서 이러한 블랙록이 7월에 XRP ETF를 신청할 거라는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는 건데, 자, 내용을 보게 되면 이제 리플랩스와 그리고 SEC 간의 오랜 법적 분쟁이 종착점에 맞이했다. 그래서 리플이 SEC 대응 항소를 공식적으로 철회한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역사적 소송은 마무리 단계에 들어섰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법적 분쟁 종결로 XRP에 기반한 상장 기술 펀드 ETF죠. 신청서가 7월에 새롭게 제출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인공지능 분석 플랫폼은 XRP가 주요 암호화폐 중에 완전한 규제 명확성을 갖춘 유일한 토큰이라면서 관련 ETF 서류 제출이 올해 7월에 이루어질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ETF 스토어의 네이트 게라시 대표 역시 7월 ETF 승인 의견을 내놓고 있는데, 이번 법적 분쟁 종료가 현무 ETF와 블랙록과 같은 자산 운용 대기업들의 XRP 시장 진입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이제 리플의 브래드 갈링하우스, 그러니까 리플의 최고 경영자는 이번 장을 완전히 닫는다라며 법적 분쟁 종결을 확인하는 발언을 했다라는 거죠. 이 발언 직후에 이제 XRP 가격이 상승하기도 했었죠. 그래서 지금 현재 낙관적인 분위기 속에서도 시장 일각에서는 신중론을 제기하고 있는데, 현재 롱 포지션이 이제 과도하게 몰리고 있다며 시장 과열 가능성에 경고를 하고 있지만, 이는 뭐다? 단기적인 변동성을 이야기할 수는 있지만 장기적인 전망은 뭐다? 긍정적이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7월이 다가오면서 투자자들의 이목은 XRP 현물 ETF에 집중이 되고 있고, 만약에 이제 블랙록의 ETF 신청이 현실화가 된다라면 XRP는 규제 불확실성의 상징에서 이 월가 투자자들의 새로운 관심 대상으로 탈바꿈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관점인 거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미 세력들과 고래들은 이걸 알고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리플 XRP는 써봤어? 이러면서 글로벌 대기업들이 이 XRP에 대해서 재무다각화를 하고 있다. 그래서 올 하반기 XRP가 투기 자산을 넘어서 고효율 유동성 도구로 부상할 것이고요. 4억 7,100만 달러 규모로 투자 포착을 했고, 기업 재무관리 패러다임에 대한 변화가 예고되고 있고, 속도 빠르고 비용도 저렴해 규제 명확성 확보로 기관 투자들에게는 너무나도 매력적인 이 XRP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 보니까 여러 기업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공식적으로 자사 대차대조표 XRP를 할당해 발표를 했고, 비버파워 인터내셔널은 3호를 통해서 1억 2,100만 달러 조달을 했고요. 그리고 미국 의약품 유통업체인 웰지스틱스 헬스는 XRP 인수를 지원하기 위해서 LDA 캐피털로부터 5천만 달러 규모의 주식 신용한도를 확보를 했고, 또한 6,000개 이상의 약국으로 구성된 자사 네트워크에서 XRP 기반 결제를 사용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그리고 웨브스 인터내셔널은 국경 간 지불 인프라 강화를 위해서 XRP 재무준비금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3억 달러 규모의 부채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SEC에 어떻게 신청을 해놓은 상태이기도 하고요. 그렇다 보니까 메사리는 기업이 XRP 재무준비금에 할당할 총 금액이 현재 얼마예요? 4억 7,100만 달러를 넘어섰다고 분석하고 있다라는 거죠. 돈의 흐름, 이 돈의 흐름, 그리고 뭐예요? 또 수급, 그쵸? 이 수급을 파악할 줄 알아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이 많은 기업이 이 많은 돈으로 리플을 사 모으고 있다는 건 그만큼 리플의 전망이 굉장히 긍정적이게 보고 있다는 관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우리는 돈의 흐름의 구조와 흐름을 이해하고 리플에 투자해 나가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리플 차트를 보게 되시면은 지금 이 4,000짜리를 일시적으로 돌파한 후에 계속해서 고군분투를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4,000원의 저항 라인이 굉장히 강하다 보니까 쉽게 돌파하고 안착하는 그림은 쉽지는 않을 거라고 제가 여러 번 거듭 말씀드렸는데, 자, 그래서 결국 중요한 거는 가장 좋은 건 이제 4,000짜리 돌파하고 안착하는 그림이 나와줘야 계속해서 전 고점까지 상방 추세 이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만약에 이제 돌파하지 못하고, 그러니까 즉 안착하지 못하고 떨어지게 된다라면 1차적으로 이 구간이 3,700원짜리가 첫 번째 지지 구간이 될 것이고, 이 자리가 만약에 뚫리게 된다라면은 3,250원짜리까지도 열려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간단하게 생각을 하면 돼요. 4,000짜리를 돌파하고 안착하는 그림이 나오면은 계속해서 상추세 유지, 만약에 돌파 못하고 3,700원짜리까지 만약에 뚫리게 된다라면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